여러분은 어떤 죽음이 좋은 죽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죽음의 질이 높다고 평가받는 영국에서는 익숙한 환경에서 사랑하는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인간의 존엄을 유지하면서 고통 없이 죽는 것을 좋은 죽음이라고 정의한다고 합니다.
좋은 죽음이라면 본인이 오랫동안 살으셨던 그런 익숙한 어, 뭐 환경, 집이 되겠죠. 그 다음에 사랑하는 가족들, 아니면 사랑한 본인이 사랑했던 친구들, 어, 그러한 환경에서 마지막 순간을 보내시는 게 가장 행복한 어, 죽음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국내 사망자 중 칠십 퍼센트가 병원에서 죽음을 맞이하는데요. 이는 네덜란드 이십삼 퍼센트, 미국 삼십육 퍼센트보다 훨씬 더 높은 수치입니다.